더 뉴그랜저IG 하이브리드 2.4 르블랑 차량입니다.
네, 22년식입니다.
네.
25,000km. 주행거리가 이제 좀 짧아졌어요.
네.
그랜저 IG 하이브리드 2.4 르블랑.
네. 네.
그랜저에서 가장 가성비 있고 인기 많은 등급 르블랑.
네. 네.
네, 인기 많습니다. 3,450만원. <laughs> 흰색입니다.
네, 지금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금액이 3,450만 원입니다. 근데 주행거리랑 연식이 오늘 만나본 차량 중에 가장 따끈따끈한 차량이라서 금액대가 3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차량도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
이거 단순 수리도 없는 차인데 왜 저 단순 수리 돼 있지?
네, 무사고에 보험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.
단순
네, 맞습니다.
수리 없어요. 없어요.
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
이 차량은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포함해서 추가돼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또 추가된 차량이다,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
네.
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기본적인 안전 옵션, 그리고 하이패스 열선 핸들, 전동 트렁크, around view, head-up display, 내비게이션까지 다 들어있습니다.
다 있네. 네.
네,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. 1열에는 열선 통풍 전동 시트까지, 2열에는 열선 시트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.
이 차가 이제 제일 아쉬운 거는 시트가 검은색이라는 거죠.
네. 아, 네.
물론 검은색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흰색에 뭐 브라운이라든지 컬러감 있는 차였으면은 거의 이제 바로 나갑니다.
네네. 네. 아, 근데 저는 검은색이라 좋은 것 같은데요?
이 차는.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.
이게 또 저의 취향이거든요. 네.
네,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.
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?
네.
이제 저의 마음을 잘 아시는군요.
아니, 그냥 마음은 모르겠는데.
<laughs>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흰 색깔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좀 SUV는 저는 밝은 시트가 좋은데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블랙 컬러 시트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 개인 취향입니다.
네.
자, 그래서 어쨌든 차량 시트도 한번 차근차근 살펴볼 텐데요. 일단 저희 PD님 불러서 타이어부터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.
깨끗합니다.
네.
외관은 다 깨끗하고요.
네.
휠도 스크래치 없고 외관 뭐 이상 없고 <coughs>
네. 전방 타이어가 5.2, 후방 타이어가 6.9나 남아 있어요.
거의 새 겁니다.
네. 그래서 나중에 앞뒤 교환해서 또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요 정도?
네.
거의 티도 안 나는데요. 요 정도.
네. 피디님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. 우리 피디님이 집 찍어주실 수 있어요.
기다리세요. 오고 있는데 얘기했잖아요. 지금 오고 있는데 당신이 좀 기다리세요.
아니요, 등 돌리고 엉덩이를 보여주시고 이거를 찍으시니까.
<laughs>
<laughs> 자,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지만 이 정도는 전혀 주행상 안전상의 문제가 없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
네.
저희 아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고 했으니까 한번 열리는 거 확인해 보고요.
네. 이 전동 트렁크 현대차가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게 잘 열리는 것 같아요.
트렁크? 그죠? 조용하고 사르륵 잘 열린다.
네. 깨끗합니다.
네.
네, 아주 깨끗합니다.
네.
사용감도 거의 없어요.
자, 그리고 저희 뒷좌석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휠 스크래치 없습니다. 이건 뭐 거의
네.
신차급이라고 하면 또 욕하겠지.
근데 주행거리가 25,000밖에 안 돼가지고 맞아요.
깨끗해요.
뭔가를 스크래치 낼 시간도 없습니다, 사실.
이런 것도 있고, 네, 열선도 있고,
아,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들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뒷좌석이 넓어요, 엄청.
뒤에 버튼은 없지만, 네, 어쨌든
네.
이 르블랑 등급을 선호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깨끗해요.
알겠습니다.
네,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. 예, 보시면 여기 보호 필름을 제거하십시오라고 돼 있는데 왜 제거를 안 하는 거예요?
재민님께서 외제차보다 잘 열리는 더 뉴그랜저IG 전동 트렁크 준 신차급이네요 라고 또 해주셨어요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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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네. 르블랑 어제 좋은 차 있었던데 라고.
어제?
네, 어제 또 좋은 차가 있었나요?
어제 누가 방송했지?
어제는 나니 쇼스트가 방송을 했습니다. 네.
<laughs> 아니, 그건 누구지? 아니, 그러니까 누가 우리 중에서 누가
네. 아, 그건 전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저는 쇼호스트 누가 방송하는지 네.
서로가 다 다르다, 맞죠? 네.
자, 그래서 차량 시동 불 걸었는데, 네.
예, 이제 요런 게
오. 네.
이건 뭐예요?
세모.
세모 말고 다 같은 거, 벨벳 말고 또 뭐 있죠? 맞지? 이런 거 돼 있어도 되게 전 이거 좋아요.
<laughs> 극세사. <laughs> 네.
좋아요. 어쨌든 요런 게 돼 있어도 아주 깨끗하다.
네.
키도 두 개 다 있고, 네, 두 개 다 있고 깨끗해요, 맞죠?
네. 네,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라서 시동 아까 걸렸을 때 조용하다가 뒤에 이렇게 딱 올라옵니다.
네. 재민님이 이거 전자계기판이에요.
네. 전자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.
이거 들어가 있고 360도 카메라 들어가 있으면 요런 것도 되겠죠.
네. 오.
요런 거 들어가 있고, 뭐 요거 다 됩니다.
네.
네, 다 됩니다.
네.
그리고
오, 현대 카페이까지 되네요.
쓰는 사람 있을까요?
잘 모르겠어요.
어찌 쓰는지도 몰라서.
어쨌든 기능이 많이 들어있다.
네.
네. 그리고 여기도 네, 다 터치로 잘 되어 있고.
통풍 열선, 핸들 열선 다 돼 있고, 어댑티브 다 있고, ambient light도 있습니다.
네. 헉, 그렇네요.
네. 네.
없는 게 없어요, 이 정도면.
네, 없는 게 없어요.
네.
다 있어요.
그리고 얘도 1열은 전부 다 전동 시트 가능한 거.
네, 근데 이건 없네요.
네. 네. 거기는 없어도 제가 직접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.
네, 그렇죠.
네. 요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이 차량도 지금 내부에 탔을 때 아무 <coughs> 냄새가 나지 않아요.
메모리 시트도 있고. 아무 냄새 하다가 재채기를 하면은 뭔가 여기 먼지가 많고 냄새가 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렇게 코 간지러웠어요. 잠깐 순간적으로.
참.
네. 아, 후측방 모니터 있나요? 라고 또 해주셨어요.
여기 있다고 보여줬는데.
네. 아까 저희가 보여드릴 때 못 보셨나 봐요. 자, 요렇게 제가 문을 열었다 닫으면 잘 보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
여기 있어요.
네. 안 읽어주시네요 라고 하셔갖고 한 번 더 말씀드렸어요.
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.
네. 자, 저희 지금 소개 5대 차량을 소개해드렸는데 혹시 보시다가 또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핸들 쪽에 있는 번호에다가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스타벅스 커피 쿠폰 2장과 함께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차는 외관, 실내 다 진짜 깨끗합니다.
네. 진짜 근데 준 신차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행거리 25,000밖에 안 되고요. 무사고 차량의 금액이 지금 3,400만 원대 아직 형성되어 있다.
네.
연식도 거의 이 정도면은 따끈따끈하죠.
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하이브리드 차량은 요새 계속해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네,
내년에 40만 원 카메라 혜택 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.
그렇군요.
네, 끝날 수도 있어서.
빨리 해야겠네요. 올해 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.
올해 안에 팔리지 않을까.
맞아요. 근데 이 차량은 일단 외관만 봐도 너무 깔끔하고 컨디션이 좋아서 인기 많을 차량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금액이 조금만 더 내려오면은 진짜 바로 나갈 것 같기도 하고.
네. 조금만 더 힘을 써보세요, 뒤 과장님께서.